안녕하십니까. 출발 서해안 시대 김석훈입니다. 지역의 아동센터 등 돌봄시설의 종사자가 법적 의무사항인 결핵검진을 제대로 하지 않아서 아동들이 결핵 감염 위험에 무방비로 노출됐다는 그런 지적이 나왔습니다. 개혁신당의 이주영 의원이 보건복지부로부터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지역 아동센터 종사자들의 결핵 검진율이 백 퍼센트에 달한 곳은 대전과 강원, 울산 등 세 군데에 그쳤는데요. 전남과 광주는 충남에 이어서 매우 낮은 수준인 이십 퍼센트의 검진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결핵 환자 비율이 가장 높은 지자체는 일 위는 전남, 그리고 사 위는 광주시가 기록하고 있죠. 결핵에 취약한 아동을 돌보는 이 지역 아동센터의 검진율이 이십 퍼센트대에 불과한 현실은 국가 방역체계의 부실함과 또 아동 안전관리의 한계를 여실히 보여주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반성해야겠습니다. 출발 서해안 시대 날씨 살펴봅니다. 백은미 리포터.
네, 따뜻한 옷 챙겨 입으셨나요? 한기가 밀려오면서 추위가 일찍 찾아왔습니다. 따이른 추위 속에서 어제는 설악산 대청봉 등 고지대에 올 가을 첫눈이 내리기도 했습니다. 오늘 아침까지는 예년보다 기온이 낮아서 보온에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 이 시각 목포의 기온은 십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낮은데요. 낮부터는 차츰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목포의 낮 최고기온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육 도가량 높겠고요. 완도는 이십삼 도까지 오름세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칼바람이 불면서 실제 거리에서 느끼는 체감온도는 이보다 더 낮겠고요. 일부 지역으로는 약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십 도 안팎으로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해상으로는 오늘도 강한 바람과 함께 파도가 높게 일고 있습니다. 흑산도와 황도에는 여전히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이고요. 서해남부 먼바다와 남해서부 먼바다에는 바다의 물결이 최고 사 미터로 거세게 일면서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진도에서 제주를 잇는 여객선 등 여섯 개 항로 여덟 척의 배가 통제되고 있습니다. 때이른 추위는 내일 아침 기온이 평년 수준을 회복하며 다소 누그러지겠습니다. 하지만 다음 주 초부터 또 한 차례 기온이 크게 떨어지겠습니다. 변덕스러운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다른 거 들을 필요 없습니다.
시사 맛집 출발 서해안 시대!
KBS 목포라디오의 출발 서해안 시대 생방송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요 현장 리포터입니다. 김대영 리포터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김대영 리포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첫 소식은 인공지능 관련 내용 살펴봐야 되겠는데 오픈 에이아이의 그 데이터 센터에 이어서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도 전남이 품게 됐네요.
네, 우리나라가 에이아이 삼 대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필수 시설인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공모를 마감한 결과 삼성 에스디에스가 주축이 된 컨소시엄이 사업 참여 계획서를 제출했습니다. 어, 삼성 측은 공모 신청을 위해 전, 전라남도의 컨소시엄 참여 동의서와 부지 제공 확약서 등을 받았습니다. 컨소시엄의 대표는 삼성 에스디에스가 맡고 데이터 센터 운영과 클라우드 서비스, 전기통신 서비스 등을 담당할 민간 기업들과 부지를 제공할 전라남도와 함께했습니다. 삼성 측이 저렴한 부지 비용과 전기 요금 등을 제안했던 전남도와 손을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음, 언제 개소를 목표로 하고 있는가요?
네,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는 기술평가와 금융심사 등을 거쳐 우선 협약 대상자를 선정하고 내년 삼월쯤 사업을 시작해 오는 이십팔 년 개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이조 원대 사업비를 들여 고성능 에이아이 연산 장비인 에이아이 반도체, 즉 지피유 오만 장을 확보해 기업과 연구기관의 에이아이 연구와, 어, 개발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네.
에이아이의 데이터 센터 유치에 이어 국가 컴퓨-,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까지 전남 해남으로 올 가능성이 커지면서, 어, 전남의 에이아이 산업 생태계가 더 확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동안 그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를 위해서 이제 광주시도 막판까지 총력전을 벌이는 그런 모습 아니었습니까? 어, 아쉽게 됐는데 광주시 입장에서는요. 이 광주시 아무래도 이제 에이아이 중심도시 조성 전략에까지 어, 뭐 수정이 좀 불가피해 보이네요.
네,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칠십여 종의 실증 장비가 몰려있는 광주 인공지능 집적단지가 있습니다.
예.
광주시는 이를, 이들 기반 시설을 강점으로 내세우며 정치권부터 민간 단체까지 참여하는 유치위원회를 구성하고 최대 천억 원에 달하는 유치 투, 어, 투자 유치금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아, 강기정 시장은 눈물을 글썽이며 막판까지 유치를 호소했는데요. 강기정 광주시장입니다.
기업의 이해관계로만 결정되어서는 절대 안 될 일입니다. 광주를 위해서도 대한민국 에이아이 삼강 도약을 위해서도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는 반드시 광주에 설립돼야 함을.
네, 하지만 삼성 에스디에스 측이 결국 전남 해남을 부지로 확정하면서 광주시와 시민사회도 당혹스러워하는 분위기입니다. 광주 시민단체협의회 기우식 사무처장입니다.
국정과제에 포함된 과제를 광주를 콕 집어서 사실은 했던 공약을 손바닥 뒤집듯이 이렇게 가볍게 뒤집을 수 있다는 건 더 이상 이재명 정부를 신뢰할 수 있는 게 그냥 근본적 의문을.
네.
우려되는 것은 이제 광주시가 추진 중인 에이아이 이 단계 사업과 기업 유치에 미칠 영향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전남대 인공지능학부 김경백 교수에게 들어보시죠.
고용 유지하면서 버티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산 재개 한 게 꾸준히 됐으면 좋겠고 직원들도 지금 너무 오랜만에
네.
네, 김경백 교수는 기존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보유하고 있었던 부분과, 어, 전남 해남으로 가게 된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와의 연계성을 강화하면서 보다 현실성 있는 서비스들을 발굴한다든지, 어, 타 지자체와는 차별화된 기업 지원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어, 일찌감치 인공지능을 미래 먹거리로 설정하고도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유치에 실패한, 어, 광주시입니다. 에이아이 선도 도시 도약을 위한 궤도 수정이 불가피해졌습니다.
네. 에, 강기정 시장의 시정 질의 내용도 좀 살펴볼까요?
네, 광주시의회 심창욱 의원은 어제 시정질의에서 광주시의 인공지능 산업 추진과 관련해 민선 팔 기 사 년 동안 이뤄놓은 게 거의 없는 것 같다고 주장했습니다. 아, 신양파크 호텔이나 와이벨트를 비롯한 광주시 현안에 대해서도 잇따라 지적했는데요. 이에 대해 광주시 강기정 시장은 유감스럽다며 에이아이 산업 사업이 이천십구 년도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얼토당토 않는 주장이고 와이벨트 사업에 대한 의혹 제기도 정치적 의도로 볼 수밖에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네.
강 시장은 또 군공항 이전 이후 부지 활용 방안을 묻는 질문에는 광주형 실리콘밸리를 조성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네. 두 번째 기업회생 절차에 들어간 위니아가 가동 중단 칠 개월여 만에 일부 제품 생산을 저 재개를 했어요.
네, 뚜껑형 김치냉장고 딤채 제품을 생산하는 위니아 위탁 생산, 어, 오이엠 공장입니다. 김치냉장고 조립과 검수, 포장 작업이 지금 한창인데요. 지난 삼월 가동을 멈췄지만 법원의 이 차 기업회생 결정으로 다시 제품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생산량이 이백 대인데, 어, 예년 시월 성수기 물량의 오분의 일 수준이지만 생산 중단 장기화에 속앓이를 했던 만큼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위니아 오이엠 김재성 업체 공장, 공장장입니다.
고용 유지하면서 버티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산 재개 한 게 꾸준히 됐으면 좋겠고 직원들도 지금 너무 오랜만에 생산을 하기 때문에 다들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위탁 생산 재개 이후 스탠드형 제품을 생산하는 위니아 광주공장 가동 준비에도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위니아 광주공장 측은 라인 재가동을 위한 설비 점검에 이어 주요 부품 협력사와 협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르면 다음 달 적어도 연내 생산 돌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위니아 딤채 김경태 광주 공장장입니다.
시장에서의 브랜드는 지켜야 되겠다는 그런 또 내부 과제가 있기 때문에 뚜껑형 같은 경우는 생산을 지금 진행을 했고요. 빠른 시일 내에 여기 스탠딩을 생산하고 있는 본 공장도 곧 생산에 돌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내부적으로 목표를 정해서 지금 과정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인수 의향을 밝힌 한미기술산업과 고용승계 협상 등은 채권 조사 등 법적 절차 이후 윤곽을 드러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어, 지역 대표 가전 브랜드로 가까스로 회생의 기회를 얻은 위니아 딤채가 제품 생산에 들어가면서 경영 정상화를 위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네. 그런가 하면 광주 방직공장터에 추진하고 있는 복합 쇼핑몰 건축 절차가 계획보다 저 늦어지게 됐다는데 착공 일정이 다음 달로 저 지금 미뤄진 거죠?
네, 광주 북구 임동의 옛 전방 일신방직 부지에는 그 현대백화점 측이 삼만 이천여 제곱미터를 사들여 복합 쇼핑몰인 더 현대 광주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당초 이달 안에 첫 삽을 뜰 예정이던 더 현대 건축공사가 늦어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현대백화점 그룹 지에스홀딩스는 입장문을 내고 이달 말로 예정됐던 착공이 다음 달에나 가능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향후 시공사 선정 과정에서 적정 공사비에 대한 협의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어, 현대백화점 측이 지난달 시공사 입찰을 마감한 결과 원자재 값과 인건비 상승 등으로 공사비 규모가 예상치를 벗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직 공장터의 주상복합 개발 사업이 건설사들의 잇단 시공권 포기로 지연된 가운데 어, 바로 옆 복합 쇼핑몰도 착공이 연기되면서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광주시 쌍촌동의 홍세미 씨입니다.
걱정되는 건 다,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근데 막상 또 늘어지고 늘어지고 하면 어, 언제 들어올까? 그런 불안.
네, 당초 시월 착공이 가능한 것으로 판단했던 광주시는 당혹스러워하면서도 사업에 큰 차질은 없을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광주시 신활력 지원팀 김병영 팀장의 목소리 들어보시죠.
사업을 안정성과 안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좀 검토 과정이 조금 어, 심도 있게 진행되고 현대백화점 측에서는 사업 추진에 대한 의지는 변함없이 강하게 가지고 있고.
네, 현대백화점 측은 더현대 광주를 독자적으로 추진하는 만큼 주상복합 개발 지연과 별개로 착공식 이후 계획에 따라 사업이 추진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수요현장 리포터 마지막 소식 들어보죠.
네, 여수에서 십 년 넘게 전기공사 사업을 하고 있는 김 씨는 어, 지난달 여수시청 주무관으로부터 전화와, 전화와 함께 문자 메시지로 명함을 받았습니다.
네.
자신이 맡았던 공사 등을 언급하며 제습기 열 대를 대리 구매해 납품해달라고 요청한 겁니다. 김 씨는 최근까지 계약했던 부서인 만큼 의심 없이 거래대금 구천오백만 원을 지정한 업체 계좌로 송금했습니다. 피해자 김모 씨입니다.
그 사전 정보를 다 알고 왔기 때문에 또 명함도 보내왔기 때문에 그냥 순간 뭐 그냥 의심할 여지가 없이 그냥 속은 거죠, 그냥.
네, 그렇지만은 최근 공공기관을 사칭한 사기 사건이 이제 잇따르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 떠올라서 이 여수시에 확인한 결과 사기라는 걸 이제 알게 됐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김 씨는 곧바로 은행 계좌 지급 정지를 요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직접 들어보시죠.
거래정지를 못 시켜주는 거예요. 경찰에 가서 빨리 신고하고 자기 이름으로 고발장이 접수가, 고소장이 접수가 돼야지 거래정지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네.
네, 금융기관은 전화 금융 사기가 의심될 경우 범죄 수익금 인출을 막기 위해 계좌 지급 정지를 할 수 있지만 공공기관을 사칭해 물품 대금 명목으로 돈을 보내는 경우는 일반 사기로 분류돼 구제 대상에서 제외되고 있는 겁니다. 이와 관련한 피해 구제를 위한 법 개정안은 지난해부터 발의됐지만 여전히 국회 계류 중인 상태입니다.
네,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 수요 현장 리포트 김대영 리포터와 함께 했는데요. 에이아이 컴퓨팅 센터 소식과 관련해서 앞서 어, 전남대 인공지능학부 김경백 교수의 인터뷰 내용을 어, 보내드리려고 했습니다만 어, 인터뷰 내용이 어, 잘못 방송이 됐습니다. 여러분께 사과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지역 소식입니다. 전남도가 국가인공지능 컴퓨팅센터 사업 구축 후보지로 선정됐습니다. 전남 국제수묵 비엔날레 주 전시관이 내년 목포에서 착공돼 이천이십팔 년 건립될 예정입니다. 전남도가 인공태양 연구시설 유치를 위해 관계기관과 대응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전남자치경찰위원회가 수확기 농산물 절도 예방을 위해 순찰을 강화합니다. 무안군이 갯벌 낙지축제를 열어 낙지잡기 등 체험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영암군이 음식관광 콘텐츠 발굴을 위해 천상현 셰프의 특화 음식점 천상 영암멋집을 열었습니다. 강진군이 노후 상하수도 시설을 전면 정비해 생활 환경을 개선합니다. 진도군이 철마광장에서 강강술래 등 지역 무형유산을 선보이는 굿나잇 야행을 엽니다. 해남군이 배추 병해충 발생에 대응해 농가의 방제약제를 지원합니다. 완도군이 완도를 경유하는 서울 제주 고속철도 건설을 정부에 건의했습니다. 오늘의 지역 소식이었습니다.
우리 사회를 건강하게 만드는
평범하지만 소중한 가치.
시민이 만들어갑니다.
시민.
시민.
시민 플러스 건강!
KBS 목포라디오의 생방송 출발 서해안 시대 함께하고 계시는데요. 여덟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시민플러스 공감입니다. 어제 저희 방송을 통해서 민주당의 공천 룰과 변수라는 주제로 시사평론가와 인터뷰 이렇게 방송을 진행을 했었는데요. 최근 광주 전남 지역의 시민단체가 민주당의 공천 룰 개선을 촉구하는 그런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어떤 내용이고 어디에서 했는지 자세히 좀 살펴보겠습니다. 광주전남 시국회의 최영태 상임대표를 연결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 월요일이죠. 민주당의 그 공천 룰과 관련해서 개선을 촉구하는 이제 기자회견을 가지셨는데, 음, 광주 전남 지역의 시민사회단체 삼십여 군데가 참여를 했다고요?
예, 저희가 기자회견을 한 광주 전남 시국회의는 광주 전남 지역에서 오랫동안 민주화 운동을 했던 삼십 개 단체들과 민주 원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어, 이분들이 어, 이십 일 날 오후 두 시에 광주 와이엠씨 회관에서 기자회견을 했죠.
네.
그래서 민주당 경선 룰을 바꿔라.
네.
그 다음에 기초의회 혹은 광역의회 비례대표 비율을 높여라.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음, 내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이 시국회의에서 이렇게 기자회견을 가진 데는 뭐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으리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민주당 경선 룰에 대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지적을 하신 어떤 이유가 있습니까?
예, 어, 선거는 민주국가에서 국민이 주인 노릇을 하는 가장 핵심적인 행위거든요.
예.
예, 그런데 호남 유권자들은 수십 년 동안 지역 대표를 뽑는 선거에서 주권자의 권리를 제대로 행사하지 못했습니다. 즉 민주당이 공천한 후보를 선거날 단순 인준투표하는 그런 성격을 벗어나지 못했죠, 보면은.
네. 네.
자, 그 이면에는 이제 우리 이 역사에서 반민주 세력이 너무 세니까 우리라도 민주 세력을 국회로 보내고 또 뭐 자치단체장으로 만들자 이런 취지거든요.
네.
에, 그렇지만 그것이 이제 오랫동안 계속되고 누적되다 보니까 우리가 이게 뭐냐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래서 지난 이천이십이 년, 그래서 삼 년 전 지방선거에서 예를 들어 광주 지역 투표율은 삼십칠 점 칠 퍼센트였거든요.
네. 예.
십칠 개 지자체 중에서 최저 수준이었습니다.
네.
이건 뭐냐? 호남 유권자들이 민주당을 지지하면서도 그냥 인준투표하는 것에 대한 피로감, 불만 이런 것들이 투표 거부라는 이런 소극적 저항으로 나타난 것이죠.
예. 네.
그래 이제 민주당 정권이 네 번이나 창출되었고 또 내란도 극복했으니 이제는 우리가 중앙 정치만이 아니라 우리 지역 정치, 풀뿌리 민주주의를 활성화해야 한다. 그러려면은 민주당 공천 과정에서부터 일반 유권자들의 영향력이 더 많이 반영돼야 한다.
네.
이런 취지이죠.
지금은 뭐 권리당원들의 저, 그 어떻게 보면은 권리가 일반 유권자를 침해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인식을 한 것 같은데, 이 저 그 정치적 참여에 대해서요. 지금 보면은 음, 활발히 활동하고 싶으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권리당원 쪽의 제도를 잘 활용을 하는 것 같거든요. 음, 예.
예, 예. 에, 그러니까 정당이 활성화되려면은 이제 당원들이 많아야 하고 당원들이 그 당에서 주인 역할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러면서 권리당원들이 많고 권리당원들이 당의 주요 어떤 그 행위에 적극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좋은 일이죠.
네.
다만 호남의 어떤 특수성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호남은 민주당의 경쟁 정당이 사실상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권리당원들이 뽑은 후보가 사실상 인준되어 버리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일반 유권자들은 자기들이 권리를 박탈당하는 것이 되거든요, 사실상.
네.
그래서 호남의 특수성을 고려해야 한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 권리당원들도 당원으로서 역할을 하고 싶으니까 그들에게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지분을 주고, 그리고 본선에서 역할을 못하는 일반 유권자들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민주당 공천에 영향력을 갖게 하자. 이런 취지죠, 보면. 권리당원들 입장에서도 늘상 선거 때마다 하는 이야기가 호남이 민주당의 거점이다.
네.
호남 유권자들이 민주당을 전폭적으로 지원해줘야 우리나라 민주주의가 제대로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은 일반 유권자들도 권리당원의 권리를 존중해줘야 하지만 권리당원들도 일반 유권자들이 본선에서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한 그 부분들을 고려해줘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권리당원들에 의해서 선거가 좌지우지 되다 보니까 선거에 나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잘 아시다시피 선거 앞두고 권리당원 확보에만 혈안이 돼 있지 않습니까?
네.
거기서 많은 부작용도 생기고 있고요. 어, 그런가 하면은, 어, 또 이제 선거에서 뽑힌 사람들에 대해서 유권자들이 불만을 가지니까 사 년 후에는 또 바꿔 바꿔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광주의 경우 국회의원 여덟 명 중에 일곱 명이 초선이거든요.
네.
아마 다음 선거 때 또 바꿔 바꿔 할 거예요. 왜? 초선들이 중앙에 가가지고 역할할 수 있는 게 많지 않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어, 호남을 민주당의 아성이라고 부르지만 지난 몇 차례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호남의 지역구를 둔 정치인들이 최고위원회 한 명도 배출하지 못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늬만 호남이 중심이지 실질적으로 호남의 정치인들이 중앙정치에서 역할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네.
중앙정치에서도 그렇습니다만은 지금 저 지방 정치에 있어서 지자체 정치를 보더라도 어 민주당 일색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그 문제점들이 도출이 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어 많은 유권자들이 식상해하고요, 피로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시국회의에서 적극적으로 경선 룰 자체를 룰 자체를 바꿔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건데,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어떻게 바꿔야 된다는 겁니까?
예, 예, 예. 예. 예를 들어 지금 광주시의 경우 스물세 명 시의원이 있는데 그중에 스물두 명이 민주당에 의해서 배출된 사람들이거든요.
네.
그리고 한 명은 딱 국민의힘 출신입니다. 전남의 경우 육십일 명 도의원 중에서 오십칠 명이 민주당입니다. 그나마 전남은 진보당이 지역구에 두 명을 배출했고 비례는 이제 정의당과 국민의힘에서 각 한 명씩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광주 전남 지역 대부분 지자체장들이 민주당 출신인데 그럼 의회는 선의의 견제 비판을 하면서 집행부가 바른 방향으로 나가도록 해야 하는데 같은 당 소속이고 또 시도지사라든가 국회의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에 도의원이라든가 시의원 혹은 구의원 등등이 소신껏 발언을 못해요.
네.
그래서 이 집행부가 잘못을 해도 그냥 같은 편끼리 좋은 게 좋은 거라고 그냥 눈 감고 넘어가 버리는 식으로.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방 정치가 아주 낙후되는. 그래서 민주지역이라는 호남이 지방자치에서는 전국에서 가장 낙후된 지역, 가장 모순이 많은 지역이죠.
네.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이냐.
예.
그래서 저희들은 어, 국회의원, 그다음에 도지사, 군수, 뭐 등 시장, 지자체, 그러니까 광역 단체장과 기초단체장, 그 국회의원의 경우는 기존의 이제 그 경선 룰이 일반 시민 오십, 권리당원 오십으로 돼 있거든요.
오십 대 오십으로 됐죠. 예.
예, 이것을 팔십, 이십으로 바꾸자.
아, 팔십 대 이십으로.
이렇게 주장하는 것이죠. 일반 유권자가 팔십, 권리당원 이십 퍼센트 이렇게 바꿔서 민주당 경선 때 일반 유권자들이 좀 영향력을 더 행사하게 하자는 것이고요.
예. 네. 예.
그다음에 이제 지방의회의 경우, 어, 지금 비례의 경우 예를 들어서 이게 전남, 전라남도 도의회는 여섯 석이거든요.
예, 예.
광주는 세 석입니다. 그런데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높이자. 그래서 이 전부터 우리 정치에서 이제 국회의 경우 양당이 극한적으로 대립하기 때문에 제삼 세력들이 진출하게, 즉 다당제를 구현해야 지금과 같은 극단적 대립을 막고 그리고 다양한 세력들이 국회에서 어, 국민의 의견을 전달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주장하잖아요.
네.
근데 국회의 경우는 국회의원들이 법을 만들기 때문에 자기들의 이익권 때문에 그걸 안 하고 있어요.
음.
말만 하지 실질적으로 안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어, 다음 단계로 지방의회만이라도 좀 비례를 높여서, 비례 비중을 높여서 지방의회부터 다당제 어떤 환경을 만들어 가자. 그러려면은 이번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비례를 늘리자. 그런다 해서 어, 지방의회 의원 정원을 늘리자는 뜻이 아니거든요.
예.
지역구를 좀 줄이고 비례를 좀 넓히자. 아, 이런 취지죠, 보면.
네. 그러면서 이제 공천 방법을 최소 선거 육 개월 전에 이제 확정 공고하는 거, 이것도 이제 바람직하다고 이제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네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광주전남 시국회의의 최영태 상임대표였습니다.
출발! 출발! 서해안 시대 마이크를 빌려드립니다.
어느 지역이나 마찬가지입니다만 도심 곳곳에 무분별하게 걸린 불법 현수막, 예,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겁니다. 관련해서 해남군이 해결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해남군 도시재생팀의 임준면 팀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최근 학교 주변이나 주요 도로변 곳곳에 불법 현수막이 걸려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불법 현수막은 도시 미관을 해칠 뿐만 아니라 운전자의 시야를 가리거나 보행자의 통행을 방해해 안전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특히 어린이 보호구역이나 학교 주변은 학생들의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에 더욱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해남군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불법 광고물 금지 구역 클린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해남읍 동초, 서초, 중학교 정문 구간이 클린존으로 지정되어 있고 이곳에서는 상시 단속을 통해 깨끗한 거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불법 현수막을 발견했을 때는 해남군 건설도시과나 읍면사무소 또는 스마트폰 앱 안전신문고를 통해 간편하게 신고하실 수 있습니다. 신고가 접수되면 현장 확인 후 신속하게 철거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현수막은 오 개 광고물 법에 따라 지정된 게시대에만 부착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공익 목적이나 정당활동 등 불가피한 경우에 한해 일시적으로 설치가 가능하지만 이 경우에도 어린이 보호구역이나 소방시설 주변, 주정차 금지 구간 등에는 절대로 설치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주민들의 성숙한 민주시민의식이라 생각됩니다. 우리 모두가 법을 지키고 서로를 배려한다면 해남의 거리는 더욱 안전하고 아름다워질 것입니다. 앞으로도 해남군은 불법 광고물 없는 깨끗한 거리 조성과 안전한 보행 환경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기된 목포시의 재정 위기론은 세입 감소보다 비효율적인 예산 집행 구조의 원인이 있다는 분석이 나왔는데요. 출발 서해안 시대 내일은 나라살림연구소를 연결해서 전남 스물두 개 시군의 잠자는 예산 등 지방 재정에 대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